인천전자랜드가 끈질긴 추격 끝에 서울 삼성을 꺾고 홈경기 4연승을 기록했습니다. 인천전자랜드는 30일 인천 삼산월드체육관에서 열린 2011-2012 KB 국민카드 프로농구 정규리그에서 서울 삼성을 홈으로 불러들여 74대 67로 역전승을 거두며 1승을 추가했습니다. 이날 전자랜드는 1쿼터와 2쿼터 삼성의 이승규를 마크하는 데 실패하며 리드를 빼앗겼지만 고민마다 노장 신기성을 비롯해 문태종과 이현호가 3점슛을 터뜨리며 3쿼터를 동점으로 마쳤습니다. 4쿼터에 들어선 전자랜드는 막판 뒷심을 발휘해 4쿼터 3분 만에 역전에 성공했고 이후 3점슛으로 점수를 벌여나간 전자랜드는 경기를 승리로 장식했습니다. 이날 승리로 인천전자랜드는 홈경기 무패 행진을 이어가는 한편 시즌 첫 2연승을 달렸습니다. 스포츠24 서승우입니다.